맹다라 주변 좀 치워야겠습니다. 이게 치운 거라고? 네, 맞습니다. 주변에 있는 숟가락이랑 랩 한 개는 치웠습니다. 방금 점심 먹고 나가지고 얘가 탈출을 해가지고 급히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러워도 이해를 해주세요. 왜 크다. 옆에서 보면 무슨 달팽이가 이렇게 크지? 상추보다 더 커. 어, 거의 상추만 해. 거의 상추만 해요. 신기하다. 아무리 달팽이라지만.
다리에 쥐났어.
우와. 오늘 영상 끝.